디지털 배움터에서 학생과 어르신들과 함께 홍보 영상 이런 거 만드는 기회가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
아이들 눈높이에 맞추려고 지금 배웠을 때 대화가 될 것 같아요. 우리 할머니 짱 이 소리 들을 것 같아요. <laughs>
걱정하덜덜 마세요. 우리 이거 다 배웠잖아요.
이렇게 똑타 앱에 들어가서 출발지와 도착지만 입력하면 어디로든 갈 수 있다고.
미술 강사에서 에이아이를 통해 동화 작가 되기.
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 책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배웠거든요. 원하는 그림이 나오도록 명령어를 넣고 실패하면 또다시 변형해서 명령어를 넣고.
음. <laughs> 관심 있는 지식을 습득 추천하기. 추천하기. 디지털 배움터 가야지.
할머니, 챗봇이 뭐야?
챗봇?
챗봇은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사용자와 대화하는 컴퓨터 프로그램입니다.
할머니, 그런 거 어떻게 알았어?
나 이거 열심히 잘 배웠어. 더 늙기 전에 좋은 데 취직하고 싶어.